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자바마크하기. 오늘은 포켓몬 모드에서 원하는 포켓몬 꺼내는 법이랑 두 번째, 세 번째에 있는 포켓몬 소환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홍미노트 5라는 보급형 스마트폰으로 찍었더니 프레임이 많이 안 좋아요. 아마 여러분들이 플레이하는 상황도 크게 다르진 않겠죠? 자, 먼저 포켓몬 에디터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인벤을 열어서 도구를 보면 이렇게 포켓몬 에디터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이걸 아이템 창으로 가지고 옵니다. 여기서 잠깐 아이템이 자꾸 깨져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마찬가지로 깨져 보여요. 아이템 리소스 팩을 사용하는 거 말고는 아직 해결 방법을 못 찾고 있네요. 다시 도구로 돌아와서 포켓몬 에디터를 꺼내줍니다. 포켓몬 에디터를 손에 들고 SEC 버튼을 눌러서 우클릭을 하면 이렇게 포켓몬 에디터 창이 나와요. 원하는 슬롯에 추가나 편집을 누르고 여기서 포켓몬 이름을 영어로 입력해주세요. 일단 뮤츠 한번 소환해 볼게요. 영어로 이름을 입력하고 포켓몬 변경을 누르면 이렇게 뮤츠로 바뀌었죠? 여기서 특수나 크기 같은 설정창은 포자브런처 3.3 테스트 버전에선 작동을 안 하네요. 3.3.1 버전 쓰시는 분들은 정상적으로 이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포켓몬 변경을 누르면 랜덤하게 포켓몬 특성을 바꿀 수 있어요. 마음에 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인벤을 다시 열어서 소환할 포켓몬을 제일 위로 올리고 R키를 누르면 포켓몬을 소환할 수 있어요. 와, 뮤츠 진짜 멋있다. 어렸을 때 동생이 생일 선물로 걸어다니는 뮤츠 장난감을 선물해준 적이 있어요. 벌써 대충 한 20년 그 정도 전의 일이네요. 그때는 막 책상 밑에 게임보이 숨겨놓고 포켓몬스터 레드 버전하고 그랬었는데. 인벤 열어서 포켓몬 순서 바꾸는 거 귀찮죠? 쉽게 방향키로 원하는 포켓몬 선택해서 소환할 수도 있어요. 잠시 게임 종료하고 포자브런처를 다시 실행합니다. 옵션에서 세 번째 커스텀 컨트롤로 들어가 주세요. 화면 오른쪽 끝에서 가운데 방향으로 슬라이드해서 Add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New 버튼이 안 생기면 런처를 완전히 종료한 다음에 다시 켜주세요. 다시 옵션 커스텀 컨트롤로 들어가서 먼저 포켓몬을 소환하는 R키를 만들게요.
그 다음에 다시 D-pad up이나 down이 방향키 위아래 버튼이에요. 저는 down만 등록해 줄게요. Save로 키보드를 저장하고 Select Default Control로 기본 키보드로 설정해 줄게요. 자, 이제 뒤로 가기로 빠져나와서 다시 게임 키기 전에 포켓몬스터 영어 이름 찾는 법 알려드릴게요. 구글에다가 원하는 포켓몬 이름으로 검색해보세요. 저는 리자몽 한번 찾아볼게요. 그리고 나무위키로 들어와서 아래로 조금 내려보면 이렇게 기본 정보에 영어 이름이 적혀 있어요. 이걸 연습장 같은 데다가 적어 놓으세요. 자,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이제 원하는 포켓몬 spawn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명령어 슬래시 POKE SPAWN 띄고 아까 적어놓은 포켓몬 이름 입력하면 돼요. 버그 때문에 명령어도 두 번씩 입력돼서 리자몽도 두 마리씩 소환되네요. 두 번째, 세 번째에 있는 포켓몬 소환하려면 down 버튼으로 포켓몬을 고르고 R 버튼으로 포켓몬을 소환하면 돼요. 동시에 세 마리도 소환되긴 하는데 중복으로 소환하면 조금 있다가 다시 돌아가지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원하는 포켓몬 소환하는 방법이랑 포켓몬 에디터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즐거운 마인크래프트 하세요. 빠잉!